코스트코 텃밭 꽃게 삼 킬로그램짜리입니다. 오늘 꽃게찜과 양념 꽃게장을 해보겠습니다. 냉동실에 꺼냈다가 손질을 하는데도 잘못하면 다치겠더라고요. 약간 지금 기절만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꽃게찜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좀 큰 거는 이렇게 찜으로 하고 작은 거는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지금 배가 이렇게 생긴 거는 암꽃게, 길쭉하게 생긴 거는 수꽃게입니다. 이렇게 하면은 음, 뚜껑이 열리거든요. 이렇게 이 부분을 제거를 하고 이런 것도 제거를 해주고요. 비린맛을 조금이라도 잡아주기 위해서 껍질로 내장 발라놓는 거 이렇게 씁니다. 이렇게 해서 냉장고에서 하루 숙성해가 먹으면 맛있습니다. 양념게장이 완성되었습니다. 만드는 과정이 좀 번거롭기는 하였지만 여러분도 도전해 보세요.